자, 국무부 차관 에스엔에스 검열 지시를 영사관에 하달했습니다. 자, 미국 거주 외국인도 이것에 해당될 때 추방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미국 보수주의 청년 행동의 거장이자 마가, 마가 다시 위대하게 진영의 청년 리더 찰리 커크의 암살을 온라인상에서 조롱하는 이들에 대한 경고를 내린 겁니다. 그러니까 찰리 커크 조롱하는 그것도 반미야. 반미는 어떻게 한다고 했지? 미국의 입국 시에 불이익을 분명히 가한다라고 했어. 범위를 확대한 거야 라고 밝힌 겁니다. 미국이 면밀히 살펴보겠다라는 뜻이어서 사안이 가볍지 않습니다. 미국 입국 금지 등 초유의 강경한 제재가 잇따를 가능성이 있다. 크리스 랜돈 미 국무부 부장관은요, 본인의 소셜미디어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어제 저명한 정치적 인물이 끔찍한 암살 사건과 관련해서 폭력과 증오를 미화하는 외국인들은 미국에 환영받는 방문객이 아님을 강조하고 싶다.